현재 고일이고 평범한 일반고에서 일 학기 내신이 어, 삼 등급 초반이 나왔는데 앞으로 어떤 루트를 타야 명문대를 갈 수 있을까요? 수시로는 이미 명문대 어려울까요? 따끔한 팩트 폭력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팩트 폭력하면 학생 울어요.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는 팩트 폭력하기가 조금은 애매하고, 그래도 제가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명문대의 기준을 서울대, 연대, 고대로 잡으면 어, 지금 현재 하던 대로 공부하면 불가능입니다. 어, 삼 등급 학생은 삼 등급의 공부를 진행을 하면서 어, 삼 등급이 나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. 그랬을 때 어, 특수전형을 노리지 않는 한 우리 학생이 명고대에 갈 가능성은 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고, 영상이기 때문에 오 퍼센트라고 그랬지 오, 오프라인에서 만났으면 영 점 영오 퍼센트라고 저는 이야기했을 겁니다. 그랬을 때 우리 학생이 내신을 끝까지 잡고 그래도 꾸역꾸역 공부를 하면서 모의고사까지 관리를 했어요. 그랬는데 내가 어떻게 했더니 뭐 되게 진짜 일 등급 뭐 진짜 극초반 전교권 하면서 일반고니까 점수 만들어놨다라고 하면서 비교과 관리까지 하면 또 이야기는 달라질 수 있겠죠. 근데 삼 등급 학생은 삼 등급 공부를 하기 때문에 삼 등급이 나오는 거고, 사 등급 학생은 사 등급 공부를 하기 때문에 사 등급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학생이 삼 등급이지만 앞으로 있어서 일 등급처럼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죠. 일 등급 학생이 일 등급 공부하는 것보다 더 열심히 해야지 그 학생을 넘을 수가 있겠죠. 왜냐하면 그 학생은 일 학년 초반부터 일 등급 학생이 일 등급 공부를 했어요. 근데 나는 삼 등급 학생이어서 삼 등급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 일 등급 학생이 일 등급 공부한 그 누적 총량을 극복하려면 당연히 이 일 등급 학생이 지금 현재 일 등급 공부하는 것보다 더 상위권의 그 공부를 하셔야지 그 학생을 넘겠죠. 그리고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당연히 수능 점수, 모의고사 점수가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. 네. 그렇게 해서 이제 경우의 수를 넓혀야죠. 그래서 이제 고삼 때 내 모의고사가 일 등급 때가 나온다. 그러면 학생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명문대 스카이 갈 수 있습니다.